주코입니다. 자, HMM. 아, 진짜 내가 부탁드립니다. 네, 제발 누군가가 이 하락을 좀 막아주세요. 난 주포 형이 내 거 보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닌가? 형, 왜 그러는 거야? 살려봐! 일단 뭐 어떻게 해요? 예, 큰일 났습니다. 어제 파월 말했죠, 결국에. 그리고 근데 이거는 솔직히 그냥 올랐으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지. 씨. 왜냐면 얘가 이제 두 가지 의견을 말했단 말이야. 일단 올해 안에 할 것 같긴 하다. 근데 조건을 걸었지. 확실한 뭔가 떨어지는 이 확신 드는 거 2%대에 들어왔다는 확신이 들 때까지는 안 된다. 즉 아직 나는 확신은 안 된다. 이게 잡혔다는. 근데 뭐 올해 안에는 잡힐 것 같다는 확신은 들어. 그래서 올해 안에는 금리 인하를 시작하려고 해. 이 말이거든. 이거 어디다가 붙여도 다 말이 돼요. 자, 만약에 어제 떨어졌어. 이제 확실한 근거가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 두 번 나왔던 CPI도 예상치보다 더 높게 나왔었기 때문에 어떻게 됐다? 떨어졌다 하면 되거든. 그리고 아니면 이것도 엮을 수 있어. 올해 안에 한다 하는데 6월 달이라고 말을 안 해서 뭔가 늦어질까봐 떨어졌다 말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어제 올랐지. 올랐으니까 이제 말을 <laughs> 올해 안에 한다니까 된다. 그리고 뭐 이거는 이제 뭐 제외가 됐고. 그러니까 어쨌든 다 그냥 말 갖다 붙이기 나름이니까. 근데 분명한 거는 주꿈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상승장이 아직 유효하고요. 아, 최근에 제가 코인을 좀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잠깐 주식을 떠나서 코인을 하고 있었는데 700으로 하고 있었단 말이죠. 700. 어우, 정말 100만원 수익이 딱 금방 붙은 거야. 3일 만에 100만원 붙은 거예요. 주꿈에는 다짐을 했습니다. 내 본전 오지 않으면 안 판다. 대박 사건. 이틀 전에 내 본전 찍고 다시 날아가던데요. 그래서 결론이 뭐다? 주꿈에는 그냥 진짜 안 된다. 안 된다. 그냥 안 된다. 이게 자동 매도 같은 거 여러분 설정 왜 합니까? 맞습니다. 뭔가 이 내가 이렇게 뭐랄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한 10% 뭐 20% 먹고 있어. 그러면 이제 내 가격까지 오기는 좀 힘들긴 한데 내 원금은 보장하자라는 안전장치잖아요. 안전장치. 예, 안전장치로 그렇게 하는 건데 <laughs> 아, 나는 희한해. 이것만 설정해두면은 항상까지 아니지만 정말 자주 찍고 날라가.
내가 산 자리가 도대체 무슨 자리길래 내가 이거 들어갈 때 뭐 생각을 많이 해서 들어가는 자리냐? 물론 이게 뭐 지지저항 뭐 이런 자리에 들어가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들어가요. 근데 어떻게 하필 왜 나야? 에휴. 그래서 그냥 사실 그 GOD가 있다면 이분이 지금 나한테 하는 말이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15년째 이러고 있으니까 억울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근황 얘기. 6개월을 존버했습니다. 어떤 종목을요. 여러분들에게 공개한 적 없고요. 저는 이게 2배가 갈 거라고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여기에 1000을 박았었습니다. 1000. 6개월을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근데 맨날 얘가 어떻게 됐었냐? 자리는 잘 잡았습니다. 정말 저점, 이런 자리 잡은 거야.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이 지랄을 한 6개월째 하고 있었어요. 근데 주꾸미는 그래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왜? 나 낮은 자리에 잡았잖아. 낮은 자리에 잡았으니까 뭐 여기보다 뭐 떨어져 봐야 한 1, 2% 마이너스일 때는 있었어요. 뭐 떨어져 봐야 뭐 문제 될 거 있겠어? 했는데 내가 그 100만원 이런 날, 그날 있었던 일인 거예요. 그날 얘를 그냥 이제 지겨워서 팔았어요. 팔았죠. 여러분 기억날 겁니다. 주꿈이 뭐 그냥 망했다고 한 그 썸네일 있는 그날. 와, 마 씨발 오늘 시세 주더라. 그리고 심지어 시세 주고 떨어지도 않고 시세 주고 끝났어. 와, 6개월을 기다렸는데 일주일만 더 기다렸으면 되는데 안 되고, 그러고 나서 내가 이 거금을 얻다가 박았는데 뭐 그 종목도 이런 거긴 해요. 근데 문제는 이런 건데 지하이 <laughs> 계속 내려. 제발 그래서 내가 갖고 있어서 떨어지나 봐요, 여러분. 아씨, 나 HM 나갈까? 250만원밖에 안 갖고 있거든요. 손절 쳐도 뭐 인생에 뭐 타격 같은 거 없으면 마이너스 110만원 정도인 것 같던데 타격 없단 말이죠. 미안합니다. 갖고 있는 내가 죄예요. 정말입니다. 나 때문이야. 아, 근데 얘는 뭐 의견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원한다면 던질게요. 나 이제 정말 안 되겠어. 너무 기분 나쁘고 매일매일 이러는 내 자신이 싫고 개같아. 욕 나와. 욕 나오고 코스피 좋았고 코스닥 안 좋았고 오케이. 미국 선물 안 좋게 시작하고 있네요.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지요. 이제 오늘 만약에 어제 이렇게 됐지만 오늘 떨어지면 기사는 그렇게 나오겠죠. 파월이 연내 6월달에 못 안 복구 이게 연내 한다고 하니까 이 나스닥이 좀 이제 긴장해서 떨어졌나 봐요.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흘겨 들어라. 어차피 말이라는 건 말이다. 갖다 붙이기 나름이야. 그치. 잠깐만. 그건 내가 지금 절망하는 이 말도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가 있나?
못해요. 나 맨날 잃어 그냥. 그만할래. 그만할래 진짜. 족같아. 아, 그 비코도 얘기해줄까요? 비코 됐다고 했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가 여기서 한 거죠. 여기서 사서 많이 오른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기분 좋네. 하고 이제 <clears throat> 그냥 잤어요. 대박 사건. 그냥 잤단 말이죠. 새벽 5시 반에 체결됐더라고요. 나 자동매도 해놨으니까. 어떻게 된지 알아? 이렇게 됐다가 이거 꽤 커요. 한 20% 가까이 됩니다. 찍고 정말 찍고 뭐 조금 더 내려갔을 수도 있긴 한데 찍고 지금 어떻게 됐냐? 지금 오늘자로 이렇게 가 있습니다. 돌아버려요. 이때 내가 봤던 이것보다도 훨씬 더 한 40% 올라가 있는 것 같던데 내가 산 지점 대비. 아니다. 40%까지 아니고 한 30%대? 왜 그러나 모르겠다. 나 IP 땄냐? 어떻게 그렇게 하는 거야? 잘 안 좋았네요. 오케이. 아, 너무 억울해서 욕 나와요. 원화 떨어지려고 하고 있었네. 유가는 또 그렇게 올라버렸고. 고개에다 와 마시. 근데 이거 많이 들어온 상태긴 하죠, 아직. 신용잔고는 뭐 여기서 계속 놀고 있습니다. 안 좋아요. 17억, 17조까지 좀 떨어지면 좋겠는데, 그러지 않다는 거는 조금은 아쉽지만 뭐, 어떡하겠습니까? 오를 때는 다 들어와야죠. 시간의 달걀을 보는 HMM 17,000원 사수했습니다. 와, 오늘도 들어오셨네요. 적어도 이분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으니 위안을 삼아 봅시다. 어떻게 될지는 나도 모르겠어요. 아, 맞다. 하나 뉴스 있었는데 그 해수부가 HMM 지금 이제 매각 또 할 거 지금 계획 없대요. 해수부 안에 해진공이 있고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마도 여기도 어차피 뭡니까? 호양회겠죠. 호양회. 고려대학교 해양 고려대학교 나왔고 해양 쪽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 얘도 호양회란 말이죠. 이거 걔 이름 뭐였지? 어쨌든 얘도 호양회야, 대표가. 뭐 짝짝꿍 해주는 거 아닐까? 말했지. 얘가 있는 이상 HMM 매각 그렇게 쉽지 않을 겁니다. 얘 때문에. 해수부는 그냥 약간 동생 편 들어주는 그런 느낌이지 않았을까라고 조금은 생각이 들고요. 거래대금을 보게 되었을 때 230억. 그렇구나. 그래도 생각보다 꽤 많이 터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많은 움직임이 있는 것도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 나가는 건가? 수급 개인들이 여전히 사들이고 있고요. 그냥 이러다가 이제 오르면 개인들은 나갑니다. 아주 좋아요. 대단합니다. 우리 개인들. 화이팅! 공매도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 공매도 와, 마씨, 내가 오늘 1등 할 수 있었겠네.
그쵸. 35만 8천원입니다. 공매도 얼마 터졌다고요? 35만 8천원이요. 주꾸마! 왜? 근데, 생각해보면, 30만원밖에 공매도 안 터지는데, 옛날에 뭐 그 HMM 뭐 공매도 때문에 떨어진다고 했었잖아. 그치. 그때 엄청 떨어지긴 했지. 근데 이거 뭐 35만원 가지고 떨어지는 건 말이 되는 거야? 말 안 되지. 그러니까 얘는 영향이 없었겠지. 그냥 종목이 그냥 상승 동력가 이런 거겠지. 잠깐만, 내가 지금 이 소리 하니까, 아, 나 또 그 크게 들어간 종목 지금 상승 동력이 없어서 이렇게 되는 건가 싶네요. 아, 나 진짜 그만할래. 나 더 이상 돈 잃고 싶지 않아. 대차거래 추이 계속해서 줄이고 있는데 알바노. 자, 좋습니다. 아무튼 HMM 뭐 매일매일 여러분들은 주꾸미의 곡소리와 함께 HMM 떨어지는 소리 듣고 있는데요. 오! 지금 유의미한 자리일까요? 유의미하네. 딱이네, 딱. 여기 사수하자. 보이죠? 여기 사수해 봅시다. 여기 사수해서 여기서 기적적인 turnaround가 나오면서 그대로 3만원까지 직행하는 날을 기도해 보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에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